안녕하세요, 지니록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려 의대생 사촌오빠에게 배워온 수학 심화 공부법과 암기과목 공부법, 또 오답노트 작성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저는 고등학교 수학을 시작하게 되면서 수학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다시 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친척 중에 정말 대단하게도 수능에서 수학 구십육 점을 받고 전국 백팔십여 등을 한 의대생 오빠가 있어서 오빠에게 수학 심화 공부법을 물어보러 다녀왔어요. 또 제가 시험 기간에 암기 과목을 지금보다 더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공부하고 싶어서 암기 과목 공부법도 물어보고 왔어요. 그런데 제가 그 오빠에게 배워온 내용이 정말 저 혼자 알기에는 아까울 정도로 너무 좋은 내용이라서 친척 오빠에게 허락을 받고 여러분들께도 제 공부법을 전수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수학 심화 공부법 세 가지를 먼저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개념 탄탄히 이해하기인데요. 오빠가 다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개념을 탄탄하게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수학 문제, 특히 심화 문제는 여러 개의 개념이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때 개념이 확실하지 않으면 아, 이렇게 되는 게 맞나? 하면서 상황에 필요한 개념을 자유자재로 끄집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쉬운 예시를 들자면 여기 이 다음 이 차 방정식 중 실수 범위에서 근이 없는 것을 고르면 이라는 문제에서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정리를 해두지 않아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면 근이 허수라 실수로 된 근이 없다는 것을 몰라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어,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모든 수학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개념을 내 것으로 탄탄히 만들어 놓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둘째, 한 문제에 적용되는 개념들을 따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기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가 거의 이 방법 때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들은 공부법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심화 문제는 여러 개의 개념이 복합적으로 적용이 돼 있는 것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개념들을 모두 파악하면 그 문제는 풀 수 있죠. 그래서 이 방법은 각 상황별로 써야 하는 개념들을 문제를 풀면서 직접 옆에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아까 잠깐 그 설명을 위해 사용했던 이 차 방정식 문제를 다시 가져올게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 무엇이냐 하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허수의 근을 가진다. 그러니까 실수인 근은 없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문제에 따라서 적용해야 하는 개념을 풀면서 옆에 적어놓는 거예요. 어, 시간의 여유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개념을 적으면서 풀다 보면 혼자 생각만 하는 것보다 확실히 기억이 더 잘 남을 거예요. 특히 상황이나 문제에 따라 적용해야 하는 개념들을 잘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빠가 알려준 방법에 제가 열심히 쓰고 있는 오답노트를 합해서 오답노트를 쓰면서 노트에 제가 놓친 개념들을 정리하는 메모를 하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그리고 셋째, 문제를 풀 때 풀이의 필연성에 집중하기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더니 우리가 식을 쓰잖아요. 그 식을 쓸 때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등호를 쓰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식이 정말 같아서 등호를 쓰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배워서 내가 외운 식이니까 다음 줄로 휙휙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문제도 기계적으로 풀게 되고 또 생각하지 않은 풀이기 때문에 실제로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는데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 하면 풀이의 각 단계에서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 있잖아요. 그럼 그 지점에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냥 풀지 말고 스스로 그 풀이에 대해서 납득이 될 때까지 계속 파고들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내 풀이에 이 등호를 사이에 둔 두 식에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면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학 심화 공부법 다시 정리하면 개념을 탄탄히 이해하고 한 문제에 적용되는 개념을 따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고 풀이의 필연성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네, 이제 다음은 암기 과목 공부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암기 과목 공부법에서 오빠가 알려준 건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내용이었는데요. 바로 주제어 트리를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기억하라는 거예요. 저는 주로 암기 과목을 공부할 때 백지 쓰기를 하는 편이었어요. 그렇게 공부를 해왔었는데 이렇게 하면 모든 내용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백지 쓰기를 하기는 하지만 큰 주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과학에서 지구 파트의 경우 지구부터 시작해서 운동, 그 밑에 자전 공전, 그리고 거기에 별자리 변화, 뭐 연주운동 이런 식으로 큰 개념부터 작은 개념으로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주제어 트리를 외워주는 거죠.
다음은 오답노트 플러스 개선할 점 정리 노트 쓰는 법입니다. 저희 사촌 오빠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그날의 틀린 문제 더하기 실수에 대해서 왜 틀렸는지를 중심으로 기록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기록을 했냐면 노트 한 장이 있어요. 그럼 그 한 장의 왼쪽에는 자신이 쓴 풀이를 적고 오른쪽에는 모범 풀이를 적었대요. 그리고 맨 밑에는 고칠 점을 기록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칠 점을 찾았다면 이 원인을 고치기 위해 기록한 대로 일, 이 주간 여기에 집중하면서 노력을 하고 여기 중요한 게 해결했는지 여부를 바로 그 노트 페이지에 다시 기록했다고 해요. 어, 그래서 오답 노트와 개선할 점 정리하는 노트를 쓸 때는 모범 풀이와 자신의 풀이를 비교하면서 틀린 원인을 집중적으로 찾고 문제점에 일, 이 주 정도 집중하면서 고쳤는지 여부를 다시 노트에 정리하는 식으로 쓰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의대생 오빠에게 배운 수학 공부 방법과 암기 과목 공부법, 오답노트 쓰는 법을 소개해드렸어요. 저도 이제부터는 새로 배운 이 방법으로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노력해보려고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노력해봅시다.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